헝그리앱 TV.
최근 등장한 캐주얼 모바일게임 중 프렌즈 파포 카카오를 필두로 그랩뿌까, 요빌런 등 참신하고 독특한 게임성과 손쉬운 조작법으로 여심을 자극하며 인기몰이에 나섰다고 합니다. 먼저 지난 9월 24일 구글 플레이를 통해 출시한 테가소프트의 그랩뿌까는 출시된 지 5일 만에 다운로드 수가 50만 건을 돌파했으며 각종 인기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는 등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중국과 국내를 감동시킨 뿌까의 강력한 캐릭터성이 최신 트렌드에 맞게 아기자기한 매력과 발랄함이 더해져 여심을 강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NHN 픽셀큐브와 다음 카카오가 공동으로 개발한 프렌즈 파포 카카오는 여성 유저들에게 친숙한 퍼즐 장르를 채택해 진입장벽을 낮췄다는 평을 얻고 있는데요. 카카오 프렌즈의 대표 캐릭터 네오와 프로도가 기본 아바타로 등장해 여성 유저의 유입을 돕고 있으며 프렌즈 뽑기를 통해 튜브, 제이지 등 30여 종의 카카오 프렌즈 인기 캐릭터를 수집할 수 있는 시스템 역시 수집욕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또 드라이어드의 요빌런은 2010년부터 지금까지 연재를 이어온 인기 웹툰 덴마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세계관과 캐릭터성을 그대로 게임에 연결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각 캐릭터별로 자연스러운 모션과 함께 감각적 색감의 특수 기술들로 여심을 사로잡고 있다고 하네요. 남성 유저뿐만 아니라 여성 유저까지 게임에 푹 빠지게 하는 캐주얼 게임의 힘, 남성적인 게임 일색인 모바일 게임 시장에 과연 어느 정도 파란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헝그리앱 TV.